있을지 삼성과 이제 시즌 두 번째 맞대결을 펼치는데요.
제이 차전 경기를 거행하겠습니다. 경기에 앞서 애국가
어, 삼성 입장에서도 그렇고 기아 입장에서도 그렇고 오늘 참 중요한 경기입니다.
애국가는 기아타이거즈 열연팀인 광주지역 프로중창단 싱앤조이 김제선, 장문석, 박병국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경기에 앞서서 애국가를 광주 지역 프로 중창단 싱앤조이가 이제 애국가를 부르겠습니다.
관중 여러분께서는 모두 일어나셔서 우측 외야 상단에 있는 국기를 향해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싱앤조이 세 분이 지금 김제선, 장문석, 박병국 세 분이 애국가를 부르겠습니다. 광주 지역 프로 중창단 싱앤조이가 애국가를 불러주었습니다.
노래 후 시즌 결과 기아타이거즈의 승리입니다.
자, 이제